어, 이정원 의원님 질문에 대한 답을 하실 때, 깜짝 놀랐어요. 본인 능력 없는 거 지적하면 능력 있는 분들 대폭 기용한다는 거, 지금 대통령도 그런 이야기하고 됐잖아요. KBS 어쩌면 좋나요? 후보, 이진숙 방통위원장도 대답을 못하는 게 있어서 질문 드립니다. 네, 띄워주세요. 요거, 본인 답변이에요. 일본군 위안부 강제동원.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답, 본인 답변을? 네, 시적적황황을려할할 위안부 부제제원을폭폭넓인정하하는이국국제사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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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수 없으니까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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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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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위안부 강제동원이 폭넓게 인정되고 있다고 아니요. 답변했습니다. 아니요, 강제적이라고 생각하나요? 자발적이라고 생각하나요? 이거 이진수 방통위원장도 대답을 못 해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강제동원이 폭넓게 인정되고 있습니다. 아니요, 폭넓게 인정되고 있다 이런거 예, 말고. 조국이 그렇게 인정합니다. 네. 그렇죠, 위안부 네, 강제 노동은 위, 위안부에 대해서 조국 대답입니다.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빽빽뺑뺑 돌려서 이, 이야기를 하시죠? 돌려서 얘기하진 않았어요. 그 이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어 역사관에 대한 질문 많이 드렸습니다. 어제 뉴라이트에 대해서 질문을 드렸을 때도 대답을 못하셨어요. 그 대답을 못한 건 그럼 혹시 공정성 때문에 어떤 중립을 지키고자 그런 대답을 못하신 걸까요? 중립보다도요. 일단 그 질문은? 뉴라이트라는 개념 자체가 모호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모호하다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어제 말이 안 된다라는 것은 조목조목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역사관 관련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존경하는 황정화 의원님께서도 지적을 하셨듯이 굉장히 모호한 답변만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혹시 지금이라도 정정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어떤 게뭐 어떤 말씀이시죠? 자, 그러면 다시 물어볼게요. 518에 대해서는 슬라이드 이거 요거, 네, 요거로 가 주세요. 자, 여기에서 518 광주 민주화 운동, 그다음에 516에 대한, 그다음에 1 2 1 2에 대한 논평할 위치에 있지 않다고 생각한다. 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까? 그 앞부분이 보시면요. 정부에서 이미 쿠데타로 규정하고 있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토를 달지 마세요. 명확하게 깔끔하게 대답하십시오. 자, 요 앞에 슬라이드로 가보세요. 이거는 10년 전인 것 같아요. 과거에 일본군 위안부 관련된 리포트를 이제는 런던 특파원으로 계시면서 했습니다. 일본군 만행, 비판하고 야만적인 전쟁 성폭력 막기 위해서 국제사회는 피해자들이 진실 규명과 보상 요구를 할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가기로 했다라는 리포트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견제 유지하시는 거라고 그럼 이해를 하겠습니다. 맞죠? 네. 네. 그렇다면 혹시 후보께서 이진숙 방통위원장한테 이 질문 드릴 수 있습니까? 제가 왜... 인터뷰를 한다면 가정을. 전 사장 후보자로 와 있는데요. 그 방통위원장한테 그런 질문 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은 왜왜안 한지 혹시 이야기를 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이해할 수 있도록. 본인이 그렇게 뚜렷하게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데 왜못 물어보죠? 자. 가주세요. 그 다음 페이지로 가 주세요. 지난번 그나비부인 관련해서 k b s 이제는 시청자 의견이 이렇게나 많이 올라왔습니다. 박장봉 후보는 8월 15일 광복절날 김이가요가 나오는 나비부인 튼거 적절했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평가하세요? 어, 부적절했다고 평가합니다. 부적절하죠. 박민 사장도 사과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5,433건보다 더 많은 시청자 의견이 올라온 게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혹시 추측이 가능하실까요? 모르겠어요. 모르시겠어요. 그 다음 페이지요. 바로 파우치 논란 관련해서 당시 박장범 앵커 사퇴를 요구한 시청자 청원 현황이었습니다. 더 많은 7,000명이 넘는 시청자가 사퇴 요구했습니다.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은 지금 사장 후보로서도 아니고 앵커로서도 자격이 없었다. 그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해서 더 험한 꼴 보지 마시고. 지금 스스로 물러나는 것이 마땅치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 또 이어진 청문회에서 계속해서 질의 이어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훈기 위원님 질의 하십시오. 박장모 예. 그. 박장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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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